지금 매주 토요일 날 광화문 앞에서 그 높은 태극기를 혼자서 1인 시위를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매주 오면서 이 사진을 찍었는데 오늘 그 잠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우한 폐렴이 창궐하는 시기에 우리 태극기 국민들이 많이 나와주셨는데 이 광화문 앞에서 태극기를 이렇게 들고 이렇게 그 계신 분이 딱 이분 혼자서 계시기에 제가 인터뷰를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십니다. 매주 나오시죠?
아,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그 매주 나오시면서 이렇게 그 높은 그 장대로 태극기를 휘날리고 계시는데 왜 이렇게 태극기를 드는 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아, 태극기요. 태극기가 나라의 상징이죠. 그리고 우리가, 저는 왜냐하면 처음에 태극기를 가지고 답답한 그 마음에 여기 나왔고, 태극기를 이제 흔든 지가 3년이 좀 넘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근데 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던 그 안국동 시절서부터 헌법재판소 앞에서 사람이 죽는 걸 보게 됐어요.
네. 네.
그 피를 봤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6.25 참전 가족이다 보니까 그 은혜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때에 내가 은혜를 갚아야 된다 하는 그런 일념으로다가 시작이 됐어요.
네, 네.
나중에 보면 여러분이 돌아가셨어요.
네.
한 분이 아니고 한 5분 애국열사님들이 생기셨는데, 이번 정권은 정말 참 대책이 없는 정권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무식한 정권인지 뭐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이번 정권이 잘못했다고 하는 것이 애국열사가 그렇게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대책 같은 거 이런 거 없어요. 다 숨기고 들어가는 그런 정권이에요.
네.
예? 이건 뭐 거짓말에 거짓말에서 거짓말 잘하는 정권이고 말입니다.
그렇죠.
예? 이번 정권이 잘하는 게 다 폭망의 폭망이고 말입니다. 예? 거기다가 저 북한의 공산주의자들의 지식까지 받아가면서 하는 그런 정권으로 변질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처음에 출발은 그런 게 아니었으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지금 다시 지난 기억을 더듬어 보게 되면 예전에 텔레비전으로다가 백두산에 올라가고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합주식하고 뭐하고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는 뭐냐면은 야, 이거 뭐 좋은 통일의 조짐이 보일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크게 희망적으로 가져갔는데, 이건 뭐냐면은 우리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시키고 난 다음부터 정권이 박근혜 대통령이 했던 기본적인 거, 그 상태도 유지를 못하고 말입니다. 이건 거꾸로 갔다가 쳐박고 있어요. 경제니 뭐니 이런 거를. 외교 폭망, 뭐 안보 폭망, 교육 폭망, 완전히 다 폭망이란 말입니다. 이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교육 같은 경우 전교조를 통해 가지고 애들의 교육 같은 거 말입니다. 애들의 정신은 순수한 백지 상태 아닙니까? 거기에 그 여린 그 가슴에다가 말입니다. 상체기를 내놓고 잘못 정신을 갖다가 흐려놔가지고 말이에요. 걔네들 다시 돌아오게 하려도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역사에 책 같은 거를 갖다 통해서 왜곡을 했으니 얼마나 힘들다고요. 그 거짓말을 갖다가 원상으로 회복시키기가. 이런 짓들을 하고 있는 이 진짜 하는 게 모렴치한 정권이라고요. 이것들을 알아야 되는데 국민들이 이제는 살기가 좋아져가지고 말이에요. 나 사는 거 잘 사는 거 거기에만 신경을 쓰는 것 같아. 보면은 물질적인 거 말이야. 돈 좋죠. 돈 좋지만 지금 같은 시절에 나라가 없으면은 어떡할 겁니까? 공산주의한테 넘어가면 이 좋은 훌륭한 대한민국을 빠꾸 시켜가지고 얘네들한테 다 뺏기고 우리는 거지 돼버리면은 뭐 어떡할 건데? 걔네들 노예 될 거예요? 걔네들한테 배울 게 뭐가 있는데? 걔네들이 우리처럼 이렇게 자유로운 세상을 갖다가 좋은 세상을 세계 10위에 가는 세상을 만들어낸 게 있습니까? 아니면은 우리 복지제도를 갖다 제대로 잘 만든 게 있습니까? 걔네들 우리보다 못 살잖아요. 배울 게 뭐가 있냐고요. 다 걔네들은 우리한테 배워야 되지 걔네들이 우리를 갖다 리드한다는 거는 어불성설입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어? 아, 여태까지 삶의 경쟁을 해와가지고서 우리한테 졌잖아요. 그러면 물이 위에서 알로 흐르지 거꾸로 흐릅니까? 그렇잖아요.
자, 제가 두 번째 질문을 좀 드릴게요. 또 지금 뭐 굉장히 울분에 차셔서 발언을 잘 하시는데 지금 두 번째가 뭐냐고 하면은 문재인이가 지난 대선 때 드루킹과 지난 지방선거에 울산 선거 개입, 이거 지금 동아일보에서 그 공소장을 다 까발렸어요.
네네. 아, 나 진짜 흥분이네. 예. 예. 네. 네네.
그 충격적 내용을 지금 추미애가 장관이라는 사람이 공소장 공개를 안 된다 그런 얘기 했는데 이것만 가져도 문재인이는 엄청난 사악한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 예. 네네. 예. 당연하죠. 아, 예. 저 국민들이 잘 모르고 계신 게 있는데 이번에 범죄 중에 드루킹 그 김경수의 범죄는 말입니다. 북한하고 말하자면은 손을 같이 잡은 그런 아주 그 음모입니다. 사악한 그 음모야. 정권을 갖다가 그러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갖다가 탄핵을 하기 위한 사전 모의, 이 나라 정권을 갖다가 크게 도둑질 해가려고 하는 거대한 음모입니다.
예, 예, 예.
그 거대한 음모가 왜 그러면은 밝혀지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된 채로 이렇게 오랜 동안 법의 심판까지 받게 됐느냐?
이것 이제는 잘 알게 됐죠. 북한이 많은 자금을 통해서 5.18의 자금도 거기에 들어갔다고 그래요. 북한의 자금과 5.18 거짓 유공자들에 대한 자금, 김대중 명의로 인해서 창출된 그런 5.18의 흙수저가 금수저를 만들었어요. 그런 엉터리 새끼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자금 가지고 얘네들이 힘을 갖다가 힘과 시간을 공을 들여 가지고서 만든 그 음모가 컴퓨터를 통한 기계적 음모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과학기술에서 컴퓨터 언어 제로 하나 제로 하나를 언어로 다 만들어 가지고 그때 그 상황이 있었던 걸 시간적 분석을 해가지고 상황이 어떻게 전개됐는가를 하려고 그러면 만여 쪽에 해당되는 그런 저 페이지를 갖다가 다 해석을 해야 된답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엄청 걸리잖아요. 과기수에서 하는 것이. 그것도 특별한 컴퓨터 전문가들이 모여서 그걸 갖다 분석을 하고 변호사들이 와가지고서 머리를 잇대고 뭐 맞대고 또 그 상황적 분석을 해가지고 과기수 팀들하고 같이 해서 합의적인 답을 내야지 많이 그게 결론이 나는데 일반 거짓말하고 달랐기 때문에 시간이 그리 걸린 거예요. 그 한 6개월 이상의 시간이 걸리는 동안에 그 뭡니까? 정부도 돈에 발을 담그고 물질에 발을 담그고 저 뭡니까? 경찰도 역시 마찬가지로 발을 담그고 거기에 또 군 관계 마저도 발을 담그게 됐어요. 시간이 흘러가다 보니까 몰라가지고 집단 체면이 걸린 것이죠. 예? 이 집단 체면이 걸리고 나니까 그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빠져나오려고 하니까 자기들의 앞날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말도 못하고 저 말도 못하고 하고 그냥 흘러가는 관계에서 지금 왜냐하면 태극기 세력이 그나마 혁명운동이니 뭐니 해가면서 이런 지금 시금을 해가지고서 여기까지 지금 오게 됐어요. 근데 국민들이 아직도 말입니다. 지난달에 그 잘못이나 이런 걸 회개를 해야 되거든요. 아, 우리가 어리석었고 우리가 그걸 몰랐어요. 그러고서 다시 지금 이런 것들이 더 언론이 장악이 돼가지고 보도가 잘 안 되고 이럼으로 인해 가지고서 국민들의 알 권리를 뺏었으니까 잘 알 수가 있습니까? 그나마 유튜브들이라고 나와서 유튜브들이 말입니다. 일반 텔레비전 매체 KBS나 MBC, SBS를 갖다가 대신해가지고 그 애들을 써가지고서 말이에요. 유튜브들 정말 눈물나게 정말 행동했어요. 추운 날 말입니다. 그래 겨우겨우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사람들이 꾸역꾸역꾸역 모여가지고 광화문 광장, 이승만 광장을 메우고 저 청와대 저 뭐야 교회를 갖다 광야교회를 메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것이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를 일반 국민들은 잘 몰라요. 띄엄띄엄 해가지고 올해 나와가지고 안 사람들은 변희재가 큰 감옥까지 가면서 말입니다. 외치고 그랬던 포렌식으로 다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 거짓을 삼았던 거 이것이 이제 다 알려졌어요. 자료가 나왔어요. 근데 이걸 갖다가 감추고 있잖아요. 또 입을 닫고 있어요. 이게 동시 폭발이 일어나서 국민들이 와 하고 그냥 몰려줘야 되는데 국민들은 지적 수준이 낮아요.
자, 마무리, 마무리.
네네. 그래서 지금 뭐냐면은 여 외치고 있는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나와서 이 소리 저 소리 애국의 소리를 듣다 보면은 정말 지식을 얻게 되고 깨우쳐지게 되고 유튜브를 많이 살펴보고 하다 보게 되면 진실이 뭔지 거짓이 뭔지, 진실과 거짓과 정의의 싸움이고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싸움이에요.
자, 제가 이제 끝으로 사악한 문재인 정권은 반드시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되죠.
대한민국과 북한의 싸움. 네네. 아유, 받아야 되고도 남죠. 이거는 왜냐면 아주 폭망돼야 되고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네, 예.
이제 살아남을 방법이 없어요.
좋습니다. 예. 예, 예. 하여튼 지금 저 인터뷰 시간이 다 돼서 너무 울분의 말씀 감사하게 생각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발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선거에 죽어야 돼요. 네. 예, 예, 죄송해요. 하다 보니. 예, 예.
아, 지금 한 10여 분간 요분하고 지금 인터뷰를 했는데 너무 지금 화가 나셔서 아주 그 뭐 중요한 얘기도 하셨고 너무 인터뷰 감사드리고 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이로써 광화문 앞에 태극기 1인 시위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미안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 네네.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